재단이 주최하는 힐링캠프는 오는 20일과 21일 이틀간 후러싱 제일교회 비전센터에서 열립니다. 힐링캠프는 자아성장과 정체성 찾기, 관계 개선뿐 아니라 분노 조절의 어려움, 우울, 불안, 트라우마 등 개인이 당면한 심리 정서적 갈등 해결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현미숙 사무총장은 누구나 자신의 어려움, 아픔 등 해결에 필요한 문제들에 대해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자리라고 소개했습니다. 또 자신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어려움을 겪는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자 하는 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라고 덧붙였습니다.
가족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그룹의 리더이신 분들이 오셔서 상담 이런 어려움을 호소할 때 어떤 식으로 질문해야 되고 또 어떤 식의 어떤 감정적인 도움을 줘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인가를 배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현 사무총장은 비밀 보장이 안 된다는 이유로 그룹 상담을 어렵게 생각하지만 자신과 상반된 고민을 가진 참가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해가는 아름다운 광경도 연출된다며 그룹 상담의 강점을 설명했습니다.
정말 내 일 아니지만 남의 아픔이지만 이렇게 같이 같은 아픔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것과, 그리고 또 그건 못지않게 또 그 속에서 여러 사람들이 오고 가는 이야기 속에서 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공감과 위로뿐만 아니고 정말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대한 부분, 그리고 아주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저희 에스더 재단은 1년에 3차례밖에 열리지 않은 이 힐링 캠프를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참여하셨으면 하기를 권유드립니다.
또 현 사무총장은 마음이 괴롭고 지쳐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재단에서 연중무휴 매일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있는 헬프라인에 연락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만약에 여러분께서 좀 심리적으로 어렵고 정말 또 비밀을 보장하면서 그 누구에겐가는 나의 어떤 문제, 나의 어떤 힘든 부분들을 조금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그러시면 helpline 전화 24시간 365일 여러분 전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좋겠고요. 800-713-9336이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수화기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올해로 10주년을 맞은 에스더 하 재단은 정신건강 응급처치, 힐링캠프, 부모 및 청소년 청년 서포트 그룹, 정신건강 세미나, 유가족 자조그룹, 분노조절 세미나 등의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열고 있습니다.